네, 안녕하세요. 의미 있는 남자가 되고 싶은 꿈이 큰 아이 장성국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주가에서 추세에 대해서 확실하게 알 수 있게 하는 아주 간단하고 강력한 보조지표 설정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금 보시는 어플리케이션은요, 트레이딩 뷰 어플리케이션이고요. 네, 이 어플리케이션 링크 가입은 제가 주소를 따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보시면 4시간봉 테슬라 차트입니다. 네, 지금 보시면 지금 약 75일간 홀딩했을 시 한 58% 정도의 수익률을 가지고 가는데요. 자, 이 기준을 누구나 다 편안하게 가져갈 수 있게 됩니다. 보시면 왼쪽 밑에 buy 구간과 오른쪽 위에 sell 구간이 있죠. 네. 여기 buy 구간과 여기 sell 구간이 보이실 겁니다. 네, 이렇게 buy sell 구간이 나오고요. 그리고 이렇게 sell이 나오면서 또 여기는 빨간색 캔들이 보이는데요. 자, 이렇게 빨간색 캔들과 sell이 떴을 때가 기본적으로 파는 구간이 되고요. 이렇게 buy와 그리고 초록색 캔들 마감이 됐을 때가 이렇게 사는 구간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차트 설정을 어떻게 하면 할 수 있는지 제가 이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처음에 가입을 하시게 되면요, 어떤 식으로 되어 있냐면요, 이런 화면을 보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캔들도 일반 캔들, 처음에는 이런 캔들로 보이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해서 띄엄띄엄 갭이 떠 있고요. 자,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은 이 공간 속에서 처음 볼 때는 이렇게 되는데요. 자, 어떻게 하시냐면, 자, 오른쪽 맨 위에 보시면 일단은 캔들은 이 옆에를 클릭합니다. 여기 옆에 클릭하면 이렇게 Heikin Ashi라는 게 있습니다. 이 Heikin Ashi candle을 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렇게 초록색일 때 매수, 그리고 빨간색일 때 매도, 초록색일 때 매수, 빨간색일 때 매도. 기본적으로 지금은 초록색이니까 매수를 할 수 있겠죠. 이런 추세에 대한 거를 알 수 있는 캔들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buy와 sell을 나오게 하는 부분은요. 자, 오른쪽 위에 지표가 있습니다. 여기 지표를 눌러주시고요. 지표를 누르시고 여기 찾기 부분에서 레인지라고 검색합니다. 레인지. 이렇게 레인지라고 검색하면요, 여러 가지 이제 지표가 뜨는데요. 여기 커뮤니티 스크립트 이쪽의 부분에 첫 번째 있는 range filter by n 어쩌고저쩌고 5분 짜리가 있습니다. 요거를 클릭을 하십니다. 클릭, 그리고 X. 자, 이러면 이런 모습이 뜨고요. 이렇게 사용하셔도 되는데요. 저는 더 간단하게 요걸 누르시고 요걸 누르시면요. <clears throat> 뭐냐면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요거를 누르시면 됩니다.
요거 누르시면요, 네, 이렇게 설정하는 표시가 나와요. 여기서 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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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꺼줍니다. 네, 요 buy signal과 sell signal만 나오게 하고요. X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네, 요런 표시가 뜹니다. 네, 그래서 간단하게 sell 구간일 때 팔고요. 네, buy 구간 때 사면 되고요. 그러니까 buy가 뜨면서 이제 초록색 캔들이 완성되면 강력한 상승 추세가 진행이 되고요. 그리고 일단 상승 추세 중에 이렇게 빨간색 캔들이 완성이 되면 일단 상승 추세가 잠깐 멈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셀과 이제 빨간색 캔들까지 같이 나오면 이제 강력한 네, 하락 추세가 시작이 되겠죠. 네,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여기도 그래서 셀과 빨간색 캔들이 나왔을 때는 하락 추세가 진행되다가 이렇게 초록색 양봉 캔들이 나오면서 이제 하락 추세가 멈췄고, 그 후 횡보를 통해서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이렇게 buy가 뜨고 양봉이 나오고 난 후에는 추후 셀이 다시 뜨지 않는 한 네, 추세가 지켜주면서 결국에는 이렇게 큰 추세가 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강력한 추세가 날 때 보통 많이 올랐다고 팔게 되는데요. 이렇게 끝까지 이런 셀이 나오기 전까지는 추세가 완전히 전환된 게 아니니까요. 네, 이런 것들을 홀딩을 해서 끝까지 네, 추세에 홀딩을 할 수 있게 하는 네, 그런 지표가 되겠습니다. 네. 많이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정말 강력하고 좋은 거예요. 이거를 삼성전자에 한번 제가 마지막으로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네, 삼성전자도 이렇게 보면은 여기 11월부터 네, 2021년 네, 초까지가 네, 쭉 홀딩 기간이 되고, 그후부터는 이렇게 sell buy sell buy 횡보를 하면서 나오다가 현재는 이렇게 셀 구간이 나오고 buy 구간 나오면서 또 다시 셀 구간으로 하락이 또 진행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적절하게 사용을 하시면 투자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니까요. 이 추세를 심플하게 알 수 있는 네, 요 지표 설정 네, 꼭 한번 챙겨서 가지고 가시길 바랍니다. 네, 성공 투자 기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꿈이 큰 아이 장성국이었습니다.